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위험을 평생 책임져 드리고 보험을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는 보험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미 어린이 보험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우리 자녀 보험이라서 너무 비싸게, 우리 경제적 능력에 맞지 않게 너무 비싸게 가입하시거나 특약을 많이 넣었는데 지금 현재 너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앞으로 새로 가입하신 분들, 자녀 보험인데 이렇게 비싸게 가입해야 하나요? 이렇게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최소한의 특약으로 어떠한 담보를 우선순위로 가져가야 하는지, 우리 월 보험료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을 해지하라는 말이 아니라 이러한 플랜이 자녀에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해지하지 마시고 일단 끝까지 설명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10살 남아 여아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기존에 10만원, 20만원 이렇게 제한을 받으셔서 너무 비싸서 가입 못 하셨던 분들, 꼭 보험은 비싸게 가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20년 납입, 100세 만기, 우리 100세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으로 비갱신형으로 갱신형 담보 없이 납입이 끝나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게끔 평생 해지하지 않아도 될 좋은 담보들만 꽉 담아서 가입 제안서를 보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초등학생 입학 시기가 지나면 암이랑 뇌혈관이랑 심장병 이런 3대 진단비는 당장에는 필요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1%가 넘지 않습니다. 3대 진단비를 높여서 금액을 올리기보다는 우리 필수적인 상해담보, 그 다음 질병수술비 담보, 끝까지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상해 후유 장애 담보까지 조합을 해서 월 보험료가 남아는 3만원대 초반, 우리 여아는 3만원이 넘지 않습니다. 이런 플랜을 한번 보시고 기존의 보험을 해지하지 마시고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담보 축소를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30세 만기로 가입하셨던 분들 있죠. 내 어린이 보험을 30세가 끝나면 없어지는 보험을 가입하셨던 분들은 그동안 내셨던 보험료가 30세가 지나면 보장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100세 만기로 변경을 하실 때 이렇게 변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꼭 필요한 담보들로 담았습니다. 우리 어린이 보험의 최대 장점은 기본 계약이 상해 후유장애 3%가 들어간다는 장점. 상해 후유장애 담보는 최소 1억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일단 2억을 제가 넣었고요. 최소 1억이 필요한 이유는 후유장애 진단서가 비쌉니다. 그리고 상해 후유장애는 우리 일반인이 지급받기 힘든 보험이라서 우리 손해사정사 수임료까지 고려하셔서 최소 1억은 있어야지 1억에 3% 300만 원 정도, 이 정도는 보상 받으셔야지 진단서 발급 비용이나 수임료를 어느 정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평생 가져갈 질병수술비와 질병종수술비 이렇게 넣었고, 아무래도 어린 시기에는 상해수술비와 상해종수술비, 창상봉합치료비, 그다음에 화상이랑 골절까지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꼭 필요한 담보를 넣었을 때 보험료가 33,800원대가 나옵니다. 남자아이 기준이고요. 우리 똑같은 담보를 여자아이 기준으로 보시면 28,700원이 나옵니다. 자, 현 보험료는 나이와 우리 병력과 그다음에 직업, 이렇게 세 가지 변경사항에 따라서 보험료가 다르게 책정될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가입하신 시기에 따라서도 보험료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고, 그동안 너무 보험료 비싸게 가입하셨던 분들이나 30세 만기로 가입하셔서 100세 만기로 변경을 하실 때는 이렇게 담보를 최소한으로 축소를 하셔서 가입을 하시고 자녀에게 물려주시고, 자녀가 이제 계속 가져갈 수 있겠죠. 100세까지 납입을 하지 않고도. 그 다음에 이제 자녀가 성인이 되면 이제 스스로가 3대 질병보험을 가입하실 수 있게끔 하시면 너무 부담스러운 자녀 식비, 자녀 교육비, 학원비, 생활비 등등 부담이 큰데도 보험료까지 너무 나가면 힘드시죠. 그래서 월 보험료를 이렇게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기존 보험이 100세까지 잘 되어 있으신 분들은 절대로 해지하지 마시고 유지가 잘 되시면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오늘은 어린이 보험을 저렴하게 평생 가져가실 수 있는 플랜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경제적으로 조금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준비하셔서 점점 점점 여유가 되실 때 추가하시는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합리적인 설계안을 가지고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